Alignment가 틀어진 것도 보증보험 접수가 되나요? 이건 안 되세요.
피카.
네, 안녕하세요. 픽카의 선호입니다. 한 세 번째 영상을 다시 찍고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유튜브 저희 거 채널 보시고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을 좀 추려서 대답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의 질문 주제들은 중고차 관련된 것들입니다. 중고차 어떤 분이 질문하신 것 중에 우선 바로 가보면 중고차 냉각수 녹물에 보증이 될까요? 뭐 이런 거 질문을 하셨어요. 성능보증보험상에는 양으로 되어 있는데 순환식으로 교환하면 클리닝까지 하여도 냉각수 라인 전체 및 엔진까지 부식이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좀 이게 안타까운 사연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게 보증이 안 됩니다. 냉각수나 냉각부동액이라는 표현을 정확하게 쓰는 거고요. 이게 상태가 나빠진 거에 대해서는 보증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다만 이제 냉각 계통 관련된 것도 보증이 된 항목은 워터 펌프라는 부품에서 누수가 있을 경우에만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 이외에 대해서는 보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특히 뭐 히터 밸브 코어나 이런 쪽에서 이렇게 누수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보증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출력 차량, 특히 열 많이 발생하는 고출력 차량들 같은 경우는 누수 이슈가 항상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하는 게 필요하고요. 참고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최근에 오이팔 엔 이십 엔진 같은 경우가 입고가 됐는데 중고차 사셔서 터보 안으로 들어가는 파이프라인 쪽에서 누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사실상은 누수가 보증보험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문제는 이제 누수가 진행됐다는 거는 사실 얼마 안 가서 터보도 고장이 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날지 안 날지는 저도 알지 못하죠. 근데 날 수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것들은 좀 더 예민하고 좀 더 보수적인 관점에서 차량을 점검하는 것이 좋긴 합니다. 나중에 수리비가 막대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고요. 특히 요즘에 좀 누수 때문에 많이 이슈되는 것 중에 하나는 오삼공 아이죠. 그래서 오삼공 아이 신형 버전들 같은 경우가 G바디들이 조금씩 누수가 좀 많이 터지는 케이스들이 많으니까 반드시 어, 냉각수 열, 열 받지 않았을 때요. 어, 냉각수 reserve tank를 열어가지고 냄새나 색깔을 좀 보고 너무 물에 가까, 냉각수에 가까워졌다라고 한다면 걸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분은 어쨌든 알, 안타깝지만 이런 경우에는 순환식으로 냉각 부동액을 한 두세 번 정도 교환을 해보시는 게 더 낫고요. 한 번에 두세 번 교환하는 것보다는 한 번 순환해서 교환을 하고요. 약품을 뿌려서 교환을 해주고 나서 다시 한 이, 삼 개월이나 또는 육 개월이나 이렇게 후에 또 한 번 다시 교체를 해주시면 조금 많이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대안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이 뭐였냐면, 중고차 사서 천오백 킬로미터를 달리셨대요. 그리고 성능 점검을 받으러 갔는데 비용이 십삼만 원 나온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가요? 라고 하셨는데, 저희 새천년 같은 경우는 중고차 점검비가 오만 오천 원을 발생을 해요. 그 기준은 이제 정비 업체들마다 사실 다 달라서 제가 뭐 십삼만 원이 어, 어떻게 점검을 했길래 십삼만 원인지 사실 알지 못하죠. 예를 들어 커버나 부품을 탈부착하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십삼만 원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이상도 나오기도 하죠. 그게 아니고 뭐 단순 유광 검사라던가 커버 탈거 없이 할 경우에는 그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비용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진단기만 찍어봤다 그럼 뭐 한 삼만 삼천 원 나올 수도 있고 한 그런 부분들이라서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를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상 얼마나 전문성 있게 중고차의 상태를 봐줄 수 있는지, 보증보험 처리가 가능한 것과 아닌 것을 분리해서 알려줄 수 있는 곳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보증보험의 기준이 한 달 이천 킬로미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도 되게 궁금한 게 많으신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전이 된 이후부터 이제 우리가 지불을 냈잖아요. 이전이 그때 당시 같이 되고 이후부터 이제 한 달 이천 킬로미터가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돈은 냈는데 이전이 뭐 월요일날 된다거나 뭐 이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삼 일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쨌든 이전된 이후부터가 됩니다. 왜냐면 성능보증보험이 사람들이 중고차 매매업자한테 이렇게 전화를 하면요, 매매사항 담당 매니저님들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이전이 돼야지 접수가 됩니다 라고 해요. 그래서 그 이전이 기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전 이후 한 달 이천 킬로미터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 안에 꼭 점검을 받으시는 게 되게 조-, 중요하고요. 근데 초기에 사자마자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 그리고 이천 킬로미터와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보면은 더 좋지 않을까, 나름의 꿀팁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침수차 입증할 수 있는 자료는 어떤 게 있을까요? 구매한 중고차가 침수로 의심되는데 어디서 어떻게 점검을 받고 입증 서류를 준비할지 몰라 질문 드립니다. 이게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본인이 해결해가는 과정을 올린 게 있으셨거든요. 침수차 입증에 대해서 일반 정비소에 가면 가능하다. 그 입증이라는 건요, 그러니까 확인을 해주는 거를 일단은 말하는 거고요. 다만 입증에서 이렇게 뭔가 써드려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대부분은 정비업체들이 좀 안 하려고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법적인 어떤 형태의 문제로 휘말리기 싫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제가 공식센터 같은 곳에 가서 침수차 입증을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렸고, 필요하신 경우에 법적 다툼이 일어날 경우를 대비해서는 법무법인 오킴스를 통해서 한번 사건을 의뢰해보는 것도 방법이거나 상담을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열여섯 시간 정도쯤에, 영상 찍기 열여섯 시간 정도쯤에 댓글을 다셨는데, 비슷한 피해자들이 있을까봐 댓글 남깁니다. 정비소나 현대차 서비스센터, 성능점검소 등 많은 곳을 방문해서 확인했지만 작정하고 침수 흔적을 교체하니 입증을 해주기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심증은 있는데 확인서를 써줄 만한 확실한 증거가 없어 곤란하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알아보니 차량 감정평가 법인이 있어 의뢰하였습니다. 내일 방문해서 감정평가를 받을 예정이고 차량 판매한 딜러 측에도 감정평가 이야기가 나오니 그 서류면 환불이 가능하다고 말하시더라고요. 우선 결과를 확인해 봐야겠지만 만약 침수 증명이 돼서 환불 성공한다면 비슷한 상황의 피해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답글 남깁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근데 이 다음 내용도 저도 되게 궁금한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왜 현대차, 현대 공식 서비스센터, 이제 블루핸즈죠. 블루핸즈나 어, 얼마 전 같은 경우 저희는 이제 벤츠 한성모터스에 보냈던 차량이나 이런 것들이 침수에 대해서 확증을 해주지 않는 거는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법적 이슈가 될까봐에 대한 좀 두려움들이 있어요. 굳이 이제 저거를 써줘서 생기는 부가적인 일들을 좀 피하고 싶다 보니까 정비소나 사설 정비소나 정비업체들조차도 이거에 대해서 좀 꺼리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좀 확인이 좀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고요. 침수차라고 한다면 어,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차량 감정평가 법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 이게 정확하게 이제 공적 문서로서 효력이 발생한다면 이에 대해서 환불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Alignment가 틀어진 것도 보증보험 접수가 되나요? 이건 안 되세요. 보증보험 접수에 대한 그런 성능 점검 가능한 항목들이 사실 네이버나 인터넷 치면은 국가에서 고시한 거기 때문에 명확하게 나오거든요. 중고차 살 때도 좀 도움을 받으신 게 좋고요. 우선적으로는 요즘에는 근데 시운전이 좀 안 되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하신 것 같긴 한데, 가급적이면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얼라이가 안 맞거나 이런 거는 딜러분과 좀 조율을 해가지고 충분히 얼라이 정도는 봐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이 정도로 해서 질문 나눠주신 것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고요. 차종마다 좀 갖고 있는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중고차 살 때 드리고 싶은 마지막 코멘트는요, 원래 이제 차 다니시는 정비업체들이 있잖아요. 네, 그 곳 가셔가지고 사장님한테 많이 만져보신 분들이잖아요, 현장에서요. 그래서 어떤 차가 좀 고질적인 문제가 없는지, 아니면 차 살 때 어떤 게 좀 주의해서 봐야 되는지 같은 거를 좀 물어보시고 상담하신 후에 중고차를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픽카의 선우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